대전의 한 어린이집의 만 1세 반 교실. 10년 넘게 이 지역에서 어린이집을 운영해온 원장 A씨는 지난해 3월 12일 오후 1시쯤 한 아이를 낮잠을 재우려고 했고 약 1시간 뒤 이 아이는 숨을 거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원장 교사의 결박하듯 낮잠을 재우는 방식이 문제였는데요. 원장은 양손으로는 엎드려 누운 아이를 안고 다리를 아이의 다리에 올려 아이를 움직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벗어나려고 발버둥치자 약 10분 동안 아이를 꽉 안고 있었고 이후 아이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고 엎드려 있었습니다. 원장은 이 상태로 1시간 동안 아이를 방치했고 같은 날 오후 2시 22분 아이는 질식사로 숨졌습니다. 원장은 아동학대치사 혐의로 기소되었는데요. 여기에 아이를 결박하는 듯이 재우는 형태로 총 35회에 걸쳐 아동학대를 한 혐의도 추가되었습니다. 심지어 머리를 들어 올리거나 뒤척이면 머리를 바닥으로 밀거나 때리고 뺨을 때리는 등의 행동도 있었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국과수에서는 압착성 질식사일 가능성이 클 것이라고 했는데요. 갈비뼈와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이 늘어나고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면서 들숨을 쉬고 날숨을 쉬고 그게 호흡인데 위에서 누군가가 누르거나 포개게 되면 흉곽 운동에 장애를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부분적으로 약간만 눌려도 흉곽 운동은 장애가 오고 발버둥치다 산소가 모자라서 질식했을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법 영상분석 전문가는 원장의 자세와 아이의 자세를 3D로 재구성해 보았는데요. 아이의 얼굴이 바닥면에 거의 밀착되어 코와 입이 모두 다 바닥면에 닿을 수밖에 없었고 본인의 무게를 본인이 지탱하는 게 아니라 아이한테 누르고 있는 형태라고 밝혔습니다. 친자매이자 만 2세 반 담임교사인 여동생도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언니가 아이들을 학대하는 것을 아무런 제지를 하지 아니하고 방치해 학대 행위를 방조한 혐의로 말이죠. 원장의 동생은 신체를 짓누르고 결박하는 행위가 아이들의 정서 발달을 위한 행동이었다고 주장했는데요. CCTV가 무서워서 스킨십을 안 하는 것이 오히려 정서적 학대라고 생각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1심은 원장 교사를 향해 아기는 고통을 호소하거나 표현하지도 못한 채 고귀한 생명을 잃었다며 그 부모들은 만 2세도 되지 않은 어린 딸이 보호를 믿고 맡긴 곳에서 고통 속에 죽었다는 차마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 앞에서 신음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원장 교사가 낮잠을 재우는 방식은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거나 검증된 방식이 아니다며 증거에 따르면 다른 교사들은 아동을 토닥거리는 등의 방식으로만 낮잠을 재울 뿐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또 약 60kg인 원장 교사 체중의 상당 부분을 21개월에 불과한 피해자에게 전달한 것이고 코와 입을 이불에 묻게 한 상태에서 목과 얼굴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게 한 것이어서 질식으로 사망하게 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봤습니다. 대법원은 원장은 징역 9년, 여동생인 교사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형을 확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누리꾼들은 고작 9년이라고 했냐? 저게 합당한 판결이냐? 국민들의 분노를 점점 키우는구나. 말도 못하는 아이가 발버둥 치면서 얼마나 괴롭고 숨이 막혔을까 손이 떨린다. 살인이 아니라 아동학대 치사라니. 60kg 몸으로 깔고 뭉개면서도 아이가 죽을 줄은 몰랐다는 것이 말이 되냐. 9년이요? 우리나라 법 왜 이따위예요? 도대체 기가 막혀 욕과 웃음이 같이 나온다. 는 반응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사망한 아이의 아빠는 만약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가 맞다면 다른 학대받는 아이들을 구하려고 일찍 간 게 아닐까 생각한다며 하늘나라에서는 먹고 싶은 거 많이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다시 만나자고 했습니다. 보육 전문가라고 한다면 어떤 경우에 아이가 호흡을 못하는지에 대한 지식 정도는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했을 텐데요. CCTV 의무화가 한참 전에 되었지만 아직도 계속해서 어린이집 학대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 것은 법원의 솜방망이 처벌이 힘을 실어준 게 아닐까요?